만나서 반갑습니다. 현재 시간 팔월 칠일 수요일 오후 여섯 시 사십일 분에 한국비엔씨 주가 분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분명하게 말씀드렸어요. 매도 신호 화살표가 나오고 나서 주가가 떨어졌죠. 매도 신호 화살표 나오면 여러분들 정말 경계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때 이제 뭐 아래 공포니 샴의 법칙이니 뭐 요런 얘기를 엄청나게 했는데, 이 아래 꼬리를 만든 것도 외국인, 이날 매수한 것도 외국인이라고 말씀드렸고, 그러면서 요 매수 신호 자체를 만든 것도 외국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거 오비브이 선의 변화만 관찰을 하시면 주가 대응 분명히 잘 하실 수 있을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요 오비브이가 시그널 선을 맞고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흐름이 아니라면 여러분들 본격적으로 상승에 대해서 기대를 해보셔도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그러면서 지금 시간외 단일가 흐름을 보면 어떻습니까? 거래량이 크게 들어오면서 십팔 시에 시간외 단일가 마감할 때 삼 퍼센트 올라주는 모습입니다. 지금 시장 흐름을 여러분들 한번 쭉 살펴보셔야 돼요. 자, 한국 비엔씨를 제가 여러분들께 영상을 이렇게나 많이 올려드리면서 여러분들 돈 벌어 가시라고, 그죠? 패턴을 다 말씀드렸죠. 자, 지금 시장 흐름이 전부 어떻게 형성이 되어가고 있냐면, 오늘 시간의 단일가에서 특징 있는 종목들이 어떤 거냐면 미국 대선 해리스 관련된 종목들이 대마 위주로 해서 올라오고 있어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최근까지 증시의 상방으로 좋은 흐름을 보이던 종목들이 모두 뭐 아래 공포니 샴의 법칙이니 이런 걸 만족했다고 하면서 주가가 막 곤두박질을 쳤죠. 근데 제가 여러분들께 무슨 말씀을 드렸습니까? 경기 침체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고려할 필요 없다라고 했죠. 왜? 서비스업, 아이에스엠 서비스업 피엠아이 지수가 잘 나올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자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그리고 실제로 컨센 대비 상회를 해주고 오십 위를 찍어주면서 사실상 제가 제조업보다 서비스업이 미국에서 비중이 더 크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서비스업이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여러분들 좋게 작용한 거고요. 남아있는 지금 시장, 제가 악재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되는 부분, 그죠? 어, 그리고 지정학적 리스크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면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게, 시장이 이제 금리를 조금 더 빨리 인하를 해야 되는 시점이 와서 팔월 달에 급하게 인하를 하는 건 오히려 좋지 않고 구월 달에 금리 인하를 하되 오십 비피 인하가 있으면은 좀 상당히 좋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드렸고, 이런 것은 결국에 바이오 쪽에 호재로 작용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면서 제가 또 한 가지 얹혀서 말씀을 드린 게, 이 바이오 같은 경우엔 지금 큰 손들이 사고 있다라고 했죠. 돈이 많은 사람들이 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상위 트레이더들은 뭘 사고 있느냐? 금융지주 쪽 물량들을 사고 있다. 저 피비알 쪽으로 해가지고 결국엔 여러분들 이제 금리가 인하되면서 실적 장세가 오고, 이 실적 장세 속에서 또다시 성장성이 가파른 종목들이 주가가 올라가게 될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러면서 제가 한 가지 얹혀서 말씀을 드렸었던 게, 미국 대선 관련한 종목들, 수혜받는 종목들 꼭 살펴보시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이야기 드리는 흐름 그대로 흘러가고 있어요. 그죠? 자, 여러분들이 한국비엔씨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요렇게 양봉 나오면서 이때 사이드카 걸려버렸었던 강력한 음봉 캔들을 뚫어주는 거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었고, 오비브이 선 잘 못 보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요거 영상 오늘 찍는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이제부터는 여러분들 본격적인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좀 가져보셔도 되는데, 여기에서 우리가 한 가지 걱정해야 되는 거는 엔케이 트레이드 청산 관련된 부분이 오십 퍼센트 나왔다라는 거예요. 아직 절반이 남아있다라는 거죠. 즉 시장의 악재로 좀 작용을 할 수 있는데, 지금 요 하락세가 가파랐었는데 요거 지금 반등이 요렇게 나왔죠. 그죠? 요 힘이 부족할 수 있어서 요렇게 N자형으로 떨어질 수 있어요. 자, 그 순간에 요 자리만 지켜주면 돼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자, 이제 본격적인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우리가 가져봐도 되는 시점이고, 내일 꼬리를 달더라도 여러분들 한 육천오백 원 정도까지는 좀 찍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꼬리를 달더라도 육천오백 원을 찍어주는 게 중요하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그러면서 종가 마감을 육천 원 위에서 좀 해주게 되면요, 본격적인 주가 상승이 정말 빠르게 나올 거라고 봅니다. 여기서 급등하는 패턴이 나오려면 육천칠백오십 원까지 양봉으로 강하게 치고 올라가야 돼요. 요 흐름이 나오면요, 이제 말릴 수 없는 상승이 나올 거예요. 자, 여기까지 기억하시고요. 여러분들 이 꼭대기를 잡아내고 바닥을 잡아내는 요 지표가 있으셔야 돼요. 어렵지 않아요, 사용하는 거. 여러분들 보유 종목에서의 답답했던 비밀들이 다 풀린다니까요. 한국비엔씨만 보셔도 그렇잖아요. 매도 지표 뜨면서 주가 하락 본격적으로 완전 말도 안 되는 공포 하락이 나오고, 여러분들 이 지표만 있으셨어도 피하셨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리고 요것만 있으셔도 여러분들이 요 자리에서 잡으셨을 거 아니에요. 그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에스디바이오 센서라는 종목을 볼게요. 얘 어때요? 매도 신호 나오고요. 요 패턴 어디서 봐야 돼요, 여러분들? 오비브이가 시그널선 위에 있는데 매수 지표 나오면서 거래량 들어오는 거, 여기에서 매수하시고 오늘 십삼 점 사사 퍼센트 종가로 상승했죠. 고가로 이십 퍼센트까지 상승했죠. 며칠 만에? 삼 일 만에. 이거 전부 다 여러분들 수익이에요. 이 패턴만 아시면. 패턴 어때요, 여러분들? 일 번 매도 신호, 이 번 매수 신호 관찰하는 거예요. 그죠? 자, 거래량 들어왔어요? 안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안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들어왔죠. 오비브이가 시그널선 위에 있어요? 시그널선 위에 있죠. 삼 번, 사 번 주가 상승. 자, 넥슨게임즈 볼게요. 얘도 어때요, 여러분들? 매도 신호 나왔죠. 일 번, 이 번 매수 신호 들어왔죠. 거래량 들어왔죠. 삼 번 오비브이선이 시그널선 위에 있죠. 사 번. 요거 네 개만 보시잖아요. 주가 상승. 여러분들 지갑 속으로 들어가요. 이 주 정도 걸렸죠. 자, 여러분들 뭐 빅텍 얘도 어때요, 여러분들? 매도 신호 들어왔죠. 매수 신호 들어왔죠. 이십이 평선 근처에서 거래량 들어왔죠. 오비브이가 시그널선 위에 있죠. 며칠 걸렸어요? 일주일 걸렸어요. 상승 전부 다 여러분들 계좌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여러분들 요 패턴을 가지고 보유 종목들을 한 번씩 꼭 다 확인을 해보시라고요. 어, 제가 요걸 지금 무료로 전달을 드리고 있는데 이거 구독자 수가 일정 숫자를 좀 채우게 되면 안 드립니다. 지금 드릴 때 받아가셔서 확인하시고 내 보유 종목을 지금 좀 보유를 해도 되는지 공일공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호로 한국비엔씨 영상 보고 연락 남긴다 지표 주셔라.
한비 지표라고 연락 남기시면은 제가 요 네 글자 문자 연락 남기신 분들은 아, 구독 무조건 누르셨겠구나 하고 이십사 시간 이내에 지표 전달 드리도록 할게요. 요렇게 좋은 지표를 전달 드린 이유, 구독 많이 눌러주시라고 하는 겁니다. 문자는 안 보내셔도 돼요. 구독만 누르시면. 근데 여러분들이 구독 누르셨으면 선물 받아가시라 할 거예요. 구독 누르시고 여러분들 계좌 빵빵하게 한번 만들어 봅시다. 어렵지 않잖아요. 이 패턴 네 가지 보는 거 어렵나요? 안 어렵죠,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가 한국비엔씨에서 요런 패턴을 바탕으로 제 여러분들께 매수, 매도 자리 잡아가실 수 있게끔 팁 전달 드렸고요. 자, 시장 분위기도 설명했고 시간외 단일가 흐름 바탕으로 내일 주가 어떤 식으로 방향성 흘러가는지 파악하셔야 되는지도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한국비엔씨가 좀 최종적으로 목표 가격을 어느 정도까지 우리가 좀 바라봐도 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봉 차트 보겠습니다. 주봉 차트 보면 어때요, 여러분들? 자, 지금 정말 오랜 기간 동안 하락하고 횡보하는 추세였어요. 근데 이 추세를 뚫어낸 게 여러분들 뭐예요? 양봉과 거래량 패턴. 근데 이 거래량 패턴에서 칠천오백만 주라는 거래량이 들어와 주게 됩니다. 이 종목 전체 주식수가 몇 개예요? 육천칠백만, 육천팔백만 주가 이 종목 전체 주식수예요. 근데 유통비율이 칠십칠 퍼센트짜리 기업입니다. 대략적으로 한 오천만 주 정도가 이 종목 전체 주통되는 주식수라고 계산을 했을 때 여기에서 거래 회전이 몇 회전이 일어난 거예요. 그죠? 유구에 요 구간 매물은 해소를 했다라고 봐도 무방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얘가 어느 정도 가격까지 올라가도 돼요, 여러분들? 만 원까지는 올라가도 무방하다라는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일 차 목표 가격은 만 원으로 설정을 하고 이 차 목표 가격은 어디로 봐요? 이만 원, 이만 오천 원 구간이 다음 목표 매물 구간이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네 가지 패턴을 확인하시고 매집하시고 돈 버시고 다음 매물 구간이 어딘지까지 확인을 하시면 수익을 내는 게 어렵다, 쉽다? 쉽다. 근데 요거를 무료로 드린다, 안 드린다? 무료로 드린다. 어떻게 하면 구독 버튼만 누르시면은 전부 다 전달을 드린다. 다만 구독 버튼을 누르셨다면 오칠사일 일칠사공 번으로 한국비엔씨 영상 보고 연락 남기니 지표 전달해 주세요 라고 한비 지표라고 네 글자 문자 연락 한 통 남기시면 요 지표 한 분도 빠짐없이 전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제가 이십사 시간 이내에 지표를 전달드리지 않으면 뭐라고요? 일일이 눌러서 저를 신고하시라고 했습니다. 전부 다 드립니다. 여러분들 그냥 네 가지 패턴 확인하시고 돈 많이 벌어가십시오. 아시겠죠? 다만 구독 버튼 누르시고 저의 열혈 팬만 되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이렇게 지표 이야기를 또 드린 이유가 뭐예요? 요 가격 구간에서 매도 신호가 나오면은 뒤도 안 돌아보고 종목을 정리해야 된다라는 뜻이죠. 요 목표 가격 우리가 첫째 일 차로 만 원, 이 차로 이만 원, 이만 오천 원 요 가격을 잡아놨어도 종목마다 성격과 특성과 재료와 변수와 상황이 매번 다른데 매번 요 가격까지 갈 때까지 어? 매물 구간까지 갈 때까지 가만히 기다리고 있으면 바보 되는 거 한순간이란 말이에요. 맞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매도 신호가 우리 바라보고 있는 목표 구간에서 나와버리게 되면 종목을 미련도 없이 털어버려야 된다는 거죠. 이해되셨나요? 어차피 돈 벌 주식은 요 네 가지 패턴만 관찰하면 많이 나오는데 신경 크게 쓰지 마셔라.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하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한국비엔씨에서 여러분들 행복한 순간들이 찾아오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